안녕하세요, 당구닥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형태의 공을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문제공입니다. 자, 흰 공이 제 수구고요. 자, 지금 빨간 공이 요 두 번째 점 근처에 거의 근접해 있고, 자, 노란 공 중앙 지역에 있죠. 상당히 까다로운 공입니다. 실전에 여러분들이 이 공 만나시면, 자, 노란 공이 조금만 앞에 있으면 편안하게 삼 단을 더블을 구사를 하실 텐데, 지금 이 공의 기울기는 자, 하나, 둘, 셋, 네 칸 앞으로 자연스럽게 공이 밀려나가는 이런 기울기를 갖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밀렸죠. 자, 그럼 이 공의 핵심은 내 공이 저 공을 맞고 지금처럼 앞으로 밀려나가지 않게 여기서 직선의 모양으로 구사를 하는, 자, 타법에 관한 얘기입니다. 타법. 자, 아, 이 공의 두께는 한 삼분의 일 정도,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두껍지 않은 편안한 얇기를 성-, 결정을 하시고요. 자, 당점은 중상단, 중상단 무회전입니다. 당점을 너무 높여 놓으시면 안 돼요. 중앙보다 살짝만 한 팁 정도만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자, 큐는 어떤 느낌으로 치셔야 되냐면, 자, 이렇게 큐를 움직이시다가 그냥 그대로 이렇게 뻗으시는 분들인데, 자, 이렇게 치시면 안 됩니다. 이 공은. 자, 백스윙은 반드시 손가락까지 빠-, 빼셔야 돼요. 손가락 끝까지 백스윙이 빠지셨다가 여기서 한 번에 큐, 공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 공 앞에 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큐가 들어가는 느낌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자, 이렇게 백스윙을 손가락 끝까지 빼지 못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큐를 밀게 되면 공이 무조건 밀려 나가게 돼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공이 잘 득점됐습니다. 수구가 일적구를 맞고 아까보다는 조금 더 뒤쪽으로 형성이 됐죠, 각이. 그리고 여기서 밀리지 않고 이렇게 위쪽으로 잘 올라가게 되는데요. 자, 속도도 너무 너무 강하게 치시려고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 공은 그냥 아, 내가 저 공을 맞고 요 원쿠션에서 앞으로 밀리지 않는 요 당점만 잘 주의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중앙보다 살짝만 올라간, 자, 너무 높지 않은 당점, 중상단 한 팁으로. 자, 회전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요 공에서 어, 많이 실수들 하시는 경우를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식의 실수냐. 자, 지금 이 공을 저처럼 치시는데 공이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맞고, 자, 뒤에서 놀다가 끝나는 경우죠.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경우입니다. 자, 지금 요 공의 실수는 뭐냐면, 자, 당점은 중상단 한 팁을 쳤는데, 자, 스트로크를 너무 길게 꽂아서 앞으로, 자, 움직이다가 큐를 너무 길게 넣게 되면 요 앞에서 공이 뒤로 끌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끌리, 공하고 지금 쿠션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공이 뒤로 더 끌리는 형태가 돼서, 자, 이 공이 여기서 요렇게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뒤로 빠지는 형태가 됐기 때문에, 자, 아까보다 좀 더 나가질 못하게 된 거죠. 자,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똑같죠? 자, 큐는 너무 많이 앞으로 밀려고 하시지 말고요. 자, 백스윙 크게 해서 공 앞에 십 센티미터 정도까지만. 자, 이렇게. 여기서 조금만 더 길게 큐를 쓰시게 되면 공이 좀 더 뒤로 끌리는 형태가 돼서 앞으로 잘 진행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성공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삼 단 더블에 대해서 조금 어려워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대대 이제 이십 점 초반 분들이, 자, 실전에 이런 공을 만나면, 자, 선뜻 아, 이 공은 삼 단을 쳐야지 하고 초이스들을 잘 못하세요. 자, 왜냐하면 실패한 그 경험들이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자, 삼 단 더블에서의 실패는, 자, 지금 요렇게 밀리는 형태의 공에서 지금 당점을 정확하게 치지 못하셨기 때문에, 자, 내 공이 요렇게, 자, 기울기를 세 칸 정도만 갖고 있다면 당점이 조금 높은 상태에서 치셔도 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요 각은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아가줘야 될, 이 각이 좁아졌기 때문에 높은 당점에서 치셔도 되는데, 자, 세 칸 이상 뒤로 벌어지게 되면 이때부터는 당점 회전, 회전을 뭐 역회전을 이런 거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인데 더 어렵게 어려워요. 회전을 쓰시게 되면, 역회전 쓰시게 되면 여기서 여기까지 진행한 다음에 회전의 양이 잘못, 조금만 잘못되면 잘못하면 일이 넘어가는 수가 생깁니다. 자, 이런 형태의 공에서 역회전으로들 초이스하셔서 회전 때문에 또 실패하시는 경우인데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공이 어렵습니다. 지금 역회전 쓰게 되면 원쿠션 이후에, 자, 역방향 회전 때문에 오히려 또 공이 뒤로 나오는 형태가 됐죠. 기울기 세 칸 밑으로 점점 각이 밀리는 형태가 될수록 역회전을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당점을 조금씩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자, 지금 같은 경우 아까보다 조금 더 멀어져서 지금 칸수 다섯 칸 정도를 갖고 있게 됩니다. 상당히 많이 밀리는 형태죠. 치면 이 공은 거의 빗겨치기까지도 칠 수 있을 정도의 각을 갖고 있는 형태입니다. 자, 무회전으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빗겨치기가 구사가 되는지. 네. 자, 빗겨치기까지는 되지 않았지만 어찌됐건 상당히 코너 근처까지 깊숙이 들어가는 많은 밀림을 갖게 되는 각이죠. 자, 이런 각에서 내 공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밀리지 않고 직선의 모양을 가는, 자, 제가 요게 한 일 년 전쯤에 대회에서 마르코 자네티 선수가 쳤던 공 같은데요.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행히 성공을 했네요. 자, 굉장히 어, 자, 쉬운 공은 아닙니다. 저한테도 굉장히 어려운 공이에요. 자, 밀림을 제어하면서 내 공이 여기서 이렇게 직선의 모양을 그린다는 거. 자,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도 이런 공을, 아, 자, 회전이 아닌 당점의 높낮이, 당점의 높낮이로 이 공을 치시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이런 형태의, 자, 더블형, 삼 단 더블을 만나셨을 때 자신 있게 초이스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의 레슨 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